취재팀은 기적처럼 귀환한 연어가 어디로 갔는지 확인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이십여일 뒤 밀양강에서 연어 무리를 찾아냈습니다. 함안보에 막혀 더 거슬러 올라가지 못하고 낙동강 지천인 밀양강으로 방향을 튼 것이죠. 밀양강 예림교 일대에서 사십여 마리가 산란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수중 카메라를 이용해 낙동강에서 자연 산란하는 연어의 모습을 최초로 촬영했습니다. 암수가 짝을 지어 강을 유유히 헤엄칩니다. 모래와 자갈이 깔린 강바닥을 훑으며 적당한 산란 장소를 찾는데요. 한 암컷이 꼬리를 세차게 흔들어 강바닥을 팝니다. 알을 낳을 온폭한 산란장을 만들려는 건데요. 다른 곳에서는 수정이 한창입니다. 한 수컷이 배를 뒤집어 암컷이 낳은 알에 희뿌연 정자를 마구 뿌립니다. 암수는 알을 낳고 정자를 뿌리는 수정 작업을 보통 두세 차례 반복합니다. 산란을 마친 연어들은 자연으로 돌아갔습니다. 온 힘을 다해 새 생명을 만들고 자신은 생을 마감한 겁니다. 산란 한 달 뒤 수정이 제대로 됐는지 알아보기 위해 전문가들과 함께 현장을 찾았습니다.
자갈과 모래를 살짝 들추자 수정이 되지 않은 채 하얗게 변색된 알들이 보이는데요. 대부분 이렇게 죽은 알들이 나왔습니다. 수정에 실패한 걸까요? 차가운 강물을 견디며 조사를 이어갔습니다. 다른 곳에서 조금 더 깊게 땅을 파자 드디어 빨간 연어알이 나옵니다. 까만 점도 보이는데요. 연어 눈이 만들어진 겁니다. 사상 최초로 낙동강에서 연어알이 자연 수정에 성공한 걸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대로 잘 커서 자연 부화까지 성공하면 밀양강에서 야생 연어의 치어를 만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암컷 연어 한 마리가 낳는 알은 이천 개에서 삼천 개 사이입니다. 취재팀이 확인한 연어만 마흔 마리가 넘는 만큼 수만 개의 수정란이 강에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보면은 생존율은 좀 낮지만은 일부 지금 알들이 발, 살은 알들이 발견됐기 때문에 삼월달 정, 어, 빠르면은 여기는 남쪽이기 때문에 이월달 정도 되면은 자갈에서 부화돼서 올라오는 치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밀양강이 다시 낙동강 하구뚝과 연결이 되었다는 그러한 가장 큰 의미가 있고.
단절된 강과 바다를 다시 연결시키자 연어의 생이 완성됐습니다. 생태계의 놀라운 회복 능력이 입증된 셈입니다.